네, 선거사무원으로 뛰고 있는 칠곡군수 예비후보 이 번 이상곤 후보 사무원으로 뛰고 있는 이상은이라고 합니다.
예, 평소 그러면 우리 저 이상곤 후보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정치보다는 행정에 있어서 탁월한 기획력을 가진 사람입니다.
아,
정치인들이 정치인이 되기 위한 정치가 아니라 일을 하기 위해서 정치를 뛰어넘어야 할 숙명을 안고 계신 분입니다. 평소 들어온 얘기나 이런 걸 들어보면 기존에 갖고 있는 정치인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행정력이나 실제 세부적인 행정정책들에 있어서 아, 저런 생각을 어떻게 하지?
네.
라는 듣다 보면 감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많으신 분이고, 그 다음 이제까지 경기도나 이런 데 있으면서 온갖 행정사무처장이나 사무직을 많이 수행하셨기 때문에 그걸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거든요.
네.
그래서 평소에 아, 저런 분이 실제 군수나 아니면 뭐 지자체장이나 이런 자리에 있다면 진짜 획기적으로 씨이오처럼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, 또 그런 분들이 한계점이 기존 정치인들이 가지고 있는 장이 되기 위하거나 당선이 되기 위한 또 인프라는 또 부족한 게 현실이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, 좀 옆에서 누군가 도와줘서 저런 분이 실제 뭔가 지자체의 씨이오가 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 싶어서 도움 일이 없나 싶어서 도우게 되었습니다.
네, 우리 후보님께 응원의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.
네. 음, 참신하고 세련된 게 주 포커스인 만큼 계속 그 컨셉을 유지해서 다른 사람들이 기존 권력이나 뭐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하는 선거운동이 아닌 실제 주민들이나 국민들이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세부 정책들 위주로 해서 주민들이 피부로 와닿게, 아, 저 사람이 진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컨셉을 끝까지 밀고 나가셔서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
안녕하십니까. 예비, 칠곡군수 예비후보 이상곤 사무원입니다. 어, 앞으로 남은 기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, 열심히 하셔가지고 뭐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개인적으로도 선거 사무원으로서 각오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.
어, 모든 사무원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어, 좋은 결과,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후보님 축하드립니다. 오늘 개소식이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, 한 말씀 해주십시오. 소감이 어떻습니까?
시작은 이미 됐지만 중간에 개소식을 하고 나니까 뭔가 어깨가 무겁고 책임감이 더 느껴집니다.
우리 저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고 계시잖아요.
예,
함께 도와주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우리 사무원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예. 음, 뭐라 할까요? 사랑합니다.
<laughs> 자, 우리 어, 칠곡 국민들을 위해서 마지막 각오의 한 말씀 해주십시오.
각오의 한 말씀요.
네,
꼭 해내겠습니다. 근데 함께 해야 꿈이 이루어집니다.
화이팅!
사랑합니다 하고 두 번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. 국민 여러분.
감사합니다.